눈을 떼야 돼, 눈을 떼야 돼. 투니 투니 함께 놀아요. 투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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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랄랄랄라 랄랄랄라 랄라 랄랄랄랄라. 언니 아직도 아파요?
이거 언니가 아끼는 인형이야. 상이 줬다고 하면 좋아할 거야.
돈은 준비됐어요.
이거 무단 가택 침입인 거 알아요?
그래서 경찰에 신고라도 하게요. 김영대 그 자식이 뭐래요? 아까 병원 계단에서 꽤나 시끄럽던데 어째 그랬니? 다른 사람이 들으면 어쩌려고.
그 뒤는 못 봤나 봐요.
그 사람이 원래 그래요. 집안 여자들한테 참 약해. 우리 경희한테도 얼마나 끔찍했는지 몰라요. 아, 경희 모르죠? 상희 언니인데요. 살아있다면 열두 살은 됐을 텐데 많이 아팠거든요.
그게 무슨 말이에요?
이게 어떻게 이게.
어떻게 내가 당신보다 먼저 김영대 아이를 가졌냐고. 내 입으로 꼭 말해줘야 알겠니? 내가 본처고 당신 내 남편이랑 붙어먹은 청부니까. 이제 알겠어? 아우 참. 무단 가택 침입. 네가 내 남편 빼앗은 건 그건 뭐이라고 불러야 되니?